아, 이제 다 들어가 주세요. 예, 예.
비 오는데 조금 오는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
아. 응. 안녕하세요. 여기 소나무 카페 수국축제 너무 예쁘죠, 꽃이? 네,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. 못 오신 분들은 후회하실 것 같아. 꽃이 너무너무 예뻐서 들어오는 길목도 그렇고 향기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쁘고 좋네요. 근데 이게 좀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안 따라주네. 그래도 저희가 공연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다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첫 순서로는 우리 이천우님께서 전자기타로 Beautiful Sunday라는 팝송을 불러주실 거예요. 노래 기똥차게 잘하니까 안성에서 배철수보다 송골매보다 더 잘하니까 박수 많이 쳐주세요. 박수! 안성의 송골매! 송골매!
박수!
송골매!
박수, 박수! 켜, 켜. 아, 일로 와, 일로, 일로.
아, 이것 때문에.
안 돼. 그 스피커 나가.
꺼줘, 꺼줘.
아니야, 아니야. 오는 거야. 요거지?
내렸다 올렸다 해라.
해봐요.
껐다 켰다 해달라고.
아, 해보라고.
아니, 지금 안 나온다고.
응.
응.
껐어, 그거?
어?
여기서 껐어?
여기서 안 끄고 여기서 껐다 켰다 해달라고.
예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뭐 일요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비봉예술단과 그리고 여러분들 이 소나무의 정기 그리고 수국의 아름다운 향기도 맡으면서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들 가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도 다 노래 한 곡씩 하시는 순서 있으니까는 노래 한 곡씩 꼭 하시고 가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옛날 올드팝 중에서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Sunday, Monday, waiting for I take waiting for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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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so beautiful. I got someone waiting for when I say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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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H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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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. 말복날. This is my, my, my beautiful day. When you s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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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 that you love me. Oh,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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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Prancing in you the side. Let take the come and golden rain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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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Raindrop and the flow the sun, making Sunday golden rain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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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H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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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 sun. This is my, my, my beautiful day. When you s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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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 that you love me. Oh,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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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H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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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 sun. This is my, my, my beautiful day. When you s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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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 that you love me. Oh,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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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so beautiful. 네, 아름다운 말복이고요, 여러분. 오늘 소나무의 정기 좀 많이 받으시고요. 수국의 향기도 많이 받으시고 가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오빠, 오빠, 예? 멋있어, 멋있어, 이뻐 언니. 써요, 써. <laughs> 너무 잘하죠? 송골매보다 더 잘하죠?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셔야지. 네, 다음에는 여기 수국축제하고 딱 어울리는 분들이 오셨어요. 어제까지 하늘에 계시다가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지금 방금 내려왔는데 선녀님들 올라와 주세요. 우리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님들이 축원무를 쳐드릴 거예요.
너 앞으로 와. 앞에 될 거야.
여기서 해도 되고 앞에서?
아니, 거기 좁아서 안 돼. 앞에서.